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백이십육 회차 시월 이십구일 케이비엘 천육백 고양소노 vs 울산현대모비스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고양소노는 가장 할만한 상대인 삼성에도 패하며 시즌 일 승을 따내지 못했습니다. 전성현이 상대의 집중 견제에도 이십일 득점을 기록했고 이정현도 이십 점 오 어시스트를 기록했지만 골밑 열세가 너무 컸습니다. 존슨은 상대 빅 맨인 코번을 막느라 공격 상황에서 에너지를 잘 쓰지 못했고 데이비스는 긴 시간을 뛸 몸 상태가 아닙니다. 국내 빅 맨의 전력이 떨어지는 점도 아쉽습니다. 울산 현대모비스는 같이 연승을 달리던 에스케이를 제압하고 연승을 이어갔습니다. 상대 에이스인 워니가 부상 여파로 빠진 경기였는데 프림과 알루마가 출전 시간을 나눠 뛰며 삼십사 득점 십삼 리바운드를 합작했습니다. 이우석도 풀타임 가깝게 소화하며 십오 득점을 기록했는데 친구인 서명진과 함께 모비스의 새로운 중심으로 떠올랐습니다. 김태환과 김준일 등 로테이션 자원의 활약도 있습니다. 정리합니다. 모비스의 승리를 봅니다. 소노는 극단적인 외곽 위주의 경기 운영을 하고 있는데 상대가 수비를 확실하게 준비하고 나오기에 원하는 경기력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삼성전에서는 상대 리바운드의 절반도 잡아내지 못했는데 프림과 함지훈, 알루마와 김준일 상대로도 높이의 열세가 분명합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